오꼬띠, 오꼬띠 어디 있나? 맘마 먹고 주무세요. 오꼬띠.
하야다.
아이를 위해 무얼할까 고민하는 아빠 이야기 아무아빠입니다. 아직 빠는 힘이 많이 약한 옥고를 위해서, 그리고 가슴이 뭉치는 아내를 위해서 모유가 잘 나올 수 있도록, 그래서 옥고가 잘 먹을 수 있도록 아빠가 도와주고 있어요.
아, 뼈가 생겼지. 저 가슴에.
저쪽은 물렁한데. 어디 갔어 이거? 어린이 어디 갔어? 모르겠어. 배가 너무 고픈데 뭐 먹을 체력이 안 남았다는 게 너무 슬퍼. 아니 갔다 와서 먹으면 다음 또 유축텀이잖아. <laughs> 난 1도 못 차고 다시 시작하는 거야. <laughs>
규칙한 거 먹이고 재울 때 내잖아? 요즘에 해 뜬다?
아침에 되면 또 아인이가 일어나서 또 한바탕 하지.
아, 난 차인방은 못 재울 것 같아. 신과 함께해서 나오는 그 얼음 지옥 있잖아요. 체험판, 체험판.
애 낳고 쿨매트에서 자기. <laughs> 신생아가 얼굴에 좀 포동포동한 맛이 있어야지. 벌써 이렇게 각이 졌어. 이런 맛이 있어야지 신생아는. 그지? 이런 느낌이지. 이 뭐 이게?
하, 해 떴다. 아가 안녕.
아가야? 누구 아가?
최아인 아가. 안녕. 왜 울었어? 엄마 보고 싶어서 울었어? 엄마 저 조금 자고 있으니까 아빠가 안아줄게.
얼마나 힘이 들까요? 이렇게 건강한 아빠도 정말 죽을 것 같이 피곤한데 며칠 전에 출산하고 그 망가진 몸뚱아리로 아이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 엄마는 진짜 얼마나 힘이 들까요? 참 행복하면서도 속상하고 고마우면서도 미안하고 그런 마음이네요.
오꼬띠 오꼬띠 어디 있나? 여기요 여기요 안녕하세요. 위에 꼬띠 오꼬띠 일어나세요. 나를 아이차 눈 떴다 눈 떴다. 꼭지 멈춰라. 간지럽지 간지럽지. 배고프면 얘기해. 갓 뽑은 젖으로다가 준비해놨으니까로. 산지 직송이요? 마음에 들어?
커스텀 메이드요.
그럼 우리 기저귀 갈고 와서 50만, 딱 50만 더 하는 거야. 알지? 딱 50 한 잔만 더 해. 딱 50 한 잔. 기저귀 갈고, 기저귀 갈고 50 한 잔만. 가시면 안 돼, 가시면 안 돼. 50 한 잔 더 하고 가야지. 벌써 가면 어떡해. 어허이, 이 사람. 예, 이거 어디 갔어? 물테스.
멀티 몰랐냐? 물티슈 스펠링 모르냐? 물티슈.
싸구려도 이런 싸구려. 동묘시장에도 못 내놓을 싸구려.
쉬 많이 했네. 어? 속이 불편하셔? 왜? 또 전유만 먹었어? 누가 젖병에다가 전유만 담아놨어? <laughs> 이거 사기당했잖아. 어? 안 되겠는데.
자, 가족 사진 잘 찍을 거예요.